자, 오늘 경기 처음으로 SK호크스가 2점 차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는 골키퍼를 빼고요. 공격수 7명을 만들어서 공격을 하는 이번 공격입니다. 강탄 오른쪽 박동광 다시 강탄. 자, 정수영이 끝까지 수비하면서 압박합니다. 강탄. 자, 강탄 만들었어요.
열렸어요.
강탄의 개인기 득점 성공합니다. 9대8 다시 한 점차 추격합니다.
지금은 조금 SK호크스 선수들 공간이 많이 좀 넓어졌습니다. 이것을 이용한 강탄 선수의 득점으로 이어갔습니다.
네.